팔라딘 이번에 나오고 지투. 본가에서는 지투 팔라딘인데 여신강림 삼 장 에스라스 나오는 게 딱 보이고요. 에스라스, 트리아나, 루에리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네요. 자, 팔라딘 신규 시스템. 이게 마비노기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, 마비노기 모르시는 분들은 팔라딘 그거 뭐 어떤 시스템이야 라고 하는데, 본가 마비노기에서는 팔라딘 변신 버튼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예 그 내가 키우던 캐릭터가 팔라딘 변신 버튼 누르면 팔라딘 체인지 하면서 옛날 가면라이더, 뭐 파워레인저 마냥 변신하는 그건데, 아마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그런 식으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요 팔라딘 모습 같은 경우는 본가 모습이랑 좀 다르거든요. 엄밀히 말하면 이 모습은 어, 마비노기 본가에서는 챔피언 삼 단계, 팔라딘이 본가에서는 삼 단계 변신이 있어요. 야, 여기서 보네요. 데미리치하고 마스터리치. 이 친구들도 본가에서 한성갈 하는 친구들이거든요. 좀 마비노기 본가 유저분들은 또 치를 떠는, 어, 치를 떠는 몬스터라서 어마어마하고, 아마 여기에서도 엄청나게 어, 어렵지 않을까, 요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